영준쌤 아까 그거 다 하신 거예요?
예.
뭐 하세요 또?
클리닉 일정 짜고 있어요.
괜찮으세요 지금? <laughs> 너무 초췌한데?
아, 잠이 깼습니다.
괜찮아요? 고생하십시오. 성재쌤은 뭐 하고 계세요?
저 교재 시작하고 있습니다.
교재? 하, 역시. 잘 돼가십니까? <laughs> 쌤은 지금 몇 시죠 저희?
4시 53분이요.
4시 53분. 와, 이런 시간인가요?
네, 뭐 이 정도면은 적당하죠.
쌤은 뭐 하세요?
GPT랑 싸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요?
이놈이 말을 안 듣네요. 네, 구독을 취소해버릴까.
알겠습니다. 고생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화이팅 하십시오.
파이팅.
네. 화이팅 하시죠.
역시. 네.
<laughs>